뭐 S-Oil은 아무래도 좀 중대형주라고 이제 좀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호가가 이제 12만 원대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서도 좀 호불호가 갈리는 좀 호가라고 이제 좀 볼 수 있겠는데요.
네.
그래도 좀 여유를 가지고 시간적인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2분기 실적 발표 시즌까지, 그러니까 한 7월까지, 그러니까 7, 8월까지는 좀 가져갈 수 있다라는 점에서 이제 좀 뽑아봤고요. S-Oil의 이제 가장 큰 이제 장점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일단 유가의 상승이 일단 있고요. 두 번째로는 S-Oil이 영위하고 있는 사업 중에 최근에 이제 RUD ODC라는 좀 프로젝트라는 게 있습니다.
네. 네.
이거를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저희가 이제 프로자일렌이라든지 막 이런 화학 성분을 이제 만들고 남은 잔산유를 가지고 다시 이제 고부가 가치의 이제 제품을 이제 만드는 이 설비를 이제 말하는데요.
네.
이제 이게 거의 완성 단계에 다 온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됩니다.
네.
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그 S-Oil이 영위하고 있는 사업에 반영이 된다라고 한다면 2, 3분기는 그 정제 마진이라든지 유가 상승 때문에 오르지만 또 그 4분기 그리고 내년 또 1, 2분기는 또 이런 RUD, ODC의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 때문이라도 주가의 상승은 더 상승력의 모멘텀은 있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.
네. 네.
그래서 만약에 좀 전략을 좀 본다라고 한다면요. 오늘 붙으실 분들은 이제 조금 이제 12만 3천 원대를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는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요. 만약에 낮에 한 12만 1,500원대가 온다라고 한다면 일단 1차 매수 가격대는 좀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12만 1,500원대를 이제 사실 때는, 그러니까 이 S_Oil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 관점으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 다 사기보다는 분할로 해서 좀 매수를 하시는 게 좀 좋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.
네.
손절선은 일단 11만 5천 원으로 좀 짧게 잡겠습니다.
네.
네, 그리고 이제 목표가는 이제 13만 4천 원 이상, 그러니까 전고점이 이제 13만 4천 원인데요. 이번에 이제 최대 실적이 나오면서 전고점은 충분하게 좀 돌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13만 4천 원을 넘어서 이제 14만 원대까지 좀 목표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자, S_Oil 분할 매수 관점입니다. 자, 목표가 13만 4천 원 일단은 제시를 해주셨고요. 한 14만 원까지도 본다고 하셨으니까요. S_Oil 앞으로의 흐름들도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.